당신 눈을 보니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알 것 같아요. 아무도 우리를 방해하지 않을 거예요.
뭐요?
그러니까 이곳에서 같이 좋은 시간 보내요. 우리 이 조각상을 좀 개조해서 더 완벽하게 만들어보지 않을래요? 이 꽃다발은 당신과 관련된 걸 생각하면서 만든 거예요. 어때요? 아, 아니에요. 꽃을 통해서 당신에게 말을 전하고 싶은 그런 게 전혀 아니라고요. 잘 들어요. 토끼 실행 숙녀의 꼬리는 함부로 만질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. 실례예요. 그렇게 궁금하시다면 다음엔 이런 공개적인 장소 말고 이 거리를 유지하자라고요?